지난 이천십이 년부터 시각장애인을 위한 수술비를 지원하고 있는 방송인 권영찬. 난임으로 어렵게 얻은 두 아들에 대한 감사한 마음을 나눔으로 실천하고 있다는데, 앞으로 총 백 명에게 새 빛을 선물하고 나눔의 삶을 이어갈 것이라는 남다른 포부를 사건 반장에서 들어본다.
네, 이 가슴 따뜻하고 훈훈한 사연 속의 주인공을 만납니다. 함께사는세상. 오늘은요, 칠 년째 시각 장애인들에게 새 빛, 그러니까 새로운 눈이죠. 어, 새 빛을 선물하고 있는 분을 만나볼까 합니다. 어, 시청자분들께는 아주 친숙한 분이에요.
그렇습니다. 어, 개그맨 출신의 방송인이죠. 권영찬 씨가 바로 그 주인공인데 아, 이분이 결혼한 지 십이 년 됐군요. 어, 권영찬 씨가 결혼할 당시에 웨딩 촬영할 때 그 현장을 취재했던 게 저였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또 <laughs> 인연이 되는데
아, 그래요? 네.
리포터였죠, 그때?
음, 어, 지난 일 일 시각장애인들의 그 개안 수술, 이 수술비 지원을 투명하게 해줬고 또 이 시각장애인들에게 새 빛을 선물하게 된 것인데, 그런데 이게 한 번이 아니었던 거예요. 이 같은 선행이 이천십이 년부터 칠 년 동안 쭉 이어졌었고요. 그동안 서른두 명의 시각장애인들의 그 개안 수술 비용을 지원했던 것인데 이게 또 사비를 털어서 지원한 것이라서 더욱더 뜻깊은 어, 행동이 아닌가 생각을 해봅니다.
아, 그러네요. 지금 얘기한 것처럼 칠 년 동안 이천십이 년부터 이제 서른두 분의 눈을 이제 새로운 빛을 볼 수 있게끔 도와줬다라는 건데, 어떻게 이런 선행을 결심하게 됐는지 방송인 권영찬 씨에게 직접 들어봤습니다.
저희가 이천칠 년 삼월 이십사일 날 결혼을 했거든요.
네.
근데 저희 첫째 아이를 인공수정 두 번을 통해서 이제 낳게 됐고, 그때 난임으로 인공수정을 통해서, 어, 아이를 놓고 참 아내랑 많이 울기도 울었거든요.
네.
그 아이를 갖는다는 느낌, 나만 행복하다는 느낌이 아니라 사실은 선물을 줬다라고 생각하는 게, 그러다 보니까 아, 그러면은 나만 행복해가 아니라 내 옆에 있는 사람도 좋은 일이 많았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네.
그래서 방송 듣던 중에 영구 시각장애인이 있고, 그중에 그 특수 수정체만 사실은 교체를 해주면은 그분들이 시력이 살아나는데 비용적인 면 때문에 수술을 못하는 분들이 계시다고 제가 들었어요. 가슴이 좀 아프기도 하고 마음이 짠하다고 할까요? 그래서 아, 이거는 참 좋은 후원 제도인 것 같아서 거기서부터 시작했는데, 뭐 아이들 생일이나 아니면은 부부 기념일이나 하다 보니까 지금 서른두 분을 총 해드렸고요.
네. 아. 네.
그리고 이제 앞으로의 목표는 백 명을 해드린 게 목표입니다.
저는 뭐 권영찬 씨 티비를 통해서 매일 밝은 모습만 음. 보다 보니까 어, 저 가정사를 잘 모르지 않습니까?
네.
근데 난임 때문에 상당히 이제 고생했고 아이를 낳고 그 어떤 기쁜 마음, 나만의 기쁨만이 아니라 이제 세상과 같이 이제 더불어 살아야겠다는 계기를 통해서 이런 봉사활동을 시작했다는 얘기네요.
음. 그러니까 지금 말씀하셨던 것처럼 이천칠 년에 이제 결혼을 했는데 난임 때문에 고생을 하다가 일단 이천십일 년에 이제 첫 아이를 갖게 되지 않았습니까?
예.
그 갖게 되고 나서 우연히 라디오를 듣는데 시각장애인의 개안 수술을 돕는 안과 이야기를 듣게 된 거예요. 그런데 영구 시각장애인 같은 경우에는 수술을 통해서도 앞을 볼 수 없지만 후천성 시각장애인 같은 경우에는 수술을 통해서 앞을 볼 수 있는데 그 수술 비용이 없어서 앞을 보지 못하고 사는 그런 분들이 많다라는 그런 사연을 들었다고 하는데요. 이 권영찬 씨가 천구백구십오 년부터 장애인 인식 개선 프로그램 엠씨를 한 십 년 정도 보면서 아, 장애인에 대해서 어떻게 해야 되는구나라는 것에 대한 인식을 꽤 많이 가지고 있었고요. 그래서 첫 아이 돌잔치를 통해서 많이 이제 축하를 받고 그때 아내와 아, 우리가 무슨 의미 있는 일을 하면 좋을까라는 얘기를 상의를 하다가 개안 수술 비용을 후원하기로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천십이 년에 맨 처음에 이제 여섯 명의 수술을 지원한 걸 시작으로 해서 올해 벌써 칠 년째라고 하네요.
예. 네, 저 아이들 보니까 참 어, 소중한 아이들, 어, 밝은 모습 보니까 참 뿌듯한데 저렇게 이제 어렵게 어렵게 아이를 낳으면 아이들 잘 키우는 데만 관심 있잖아요.
음. 예, 예.
뭐 예를 들면 뭐 교육비라든가 향후에 얘들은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이런 데 이제 생각하게 되는데 더 나아가서 다른 사람들의 어떤 아픔, 특히 세상을 보지 못한 눈을 가진 사람들에게 봉사활동하겠다라는 것은 정말 큰 결심 아니겠습니까?
음. 예, 예. 특별한 분이네요, 제가 보니까.
예.
아, 본인들이 난임 부부로 살면서 굉장히 절망하고 있었나 봐요. 그런데 이제 어찌됐건 인공수정을 통해서 선물같이 아이들을 가지게 된 거 아니에요. 그래서 아홉 살, 여섯 살이네, 둘인데. 그러니까 어느 순간 아, 나만 행복하고 우리만 행복하면 안 되겠다. 어, 사회는 그 유기체적으로 쭉 연결돼서 다 같이 살아가는데 같이 좀 행복해보자 이런 생각을 해서 어, 이런 일을 하게 됐다고 합니다.
네, 자, 앞을 보지 못하는 분들에게 그야말로 이제 빛을 선물한 권영찬 씨. 그동안 혹시 기억에 남는 분은 없는지 또 앞으로 계획은 어떤지 이어서 들어봤습니다.
제가 이제 백인 프로젝트를 진행하는 이유 중에는 칠십 대 된 어르신인데 남자분이셨어요. 근데 백내장으로 시력을 양쪽 다 잃었던 걸로 제가 기억하거든요. 또 자녀 아드님이 이혼하셔갖고 혼자를 혼자 키우고 있는데 앞에 안 보이니까 밥을 제대로 못 차려주셨던 거예요.
어. 아이고. 네.
근데 그때 제가 후원해드린 돈으로 수술해서 저한테 이제 고맙다고 제 손을 꼭 잡고 눈물을 흘리시는 걸 보니까 좀 더 더 열심히 후원을 해드려야겠구나 그런 생각이 들어서 이제 그렇게 된 거고, 내가 조금 나눔으로써 사실은 저한테는 클 수도 있고 작을 수도 있는 금액이거든요.
음. 네.
근데 그게 그 작다고 생각하는 그 금액이 누군가에 가면은 눈을 볼 수 있는 비용이 되고 또 그 아이의 일 년치 교육비가 되고 또 한부모 가정의 생활비가 되는 걸 보니까 자꾸 자꾸 하게 되는 것 같아요.
음. 그쵸. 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한번, 어, 마음의 여유나 경제적인 여유가 좀 없더라도 한번 참여해 보시면은 아마 좀 마음이 따뜻함을 느끼실 거예요.
네.
네.
아.
이제 가장 기억에 남는 어떤 사례 얘기를 들어보니까 칠십 대 어르신이 손자를 키웠는데 제대로 이제 안 보이니까 얼마나 힘들었겠습니까? 밥도 제대로 못 해주고. 근데 이제 눈을 떴으니까 세상에도 빛을 준 거죠.
그렇죠. 근데 권영찬 씨가 원래 후원자를 만나지 않는데요.
예.
보통 그냥 수술하는 사람들한테 후원만 하는데 그때는 방송에서 원해가지고 딱 만, 마, 뵙는 거였는데 칠십 대 어르신께서 밥도 못하고 그 눈으로 막 이렇게 저렇게 막 움직이시니까 얼마나 마음이 안타까웠겠어요.
예.
근데 수술 끝나고 나서 권영찬 씨 손 탁 잡아주면서 감사하다고 눈물을 흘리니까 그때부터 내가 더 열심히 해야겠다라는 생각을 했다라는 거예요. 그런 얘기를 듣는 저희도 많이 훈훈해지고 또 도와줘야 되겠다는 생각을 하잖아요.
예. 네, 또 계획도 들어보니까 지금 칠 년째 서른두 명 개안 수술 지원을 했는데 목표가 백 명이라고요?
네. 그러니까 이게 목표를 안 정해놓으면 담배 끊는 것도 뭐 며칠까지 아니면 몇 번 뭐 이렇게 정해놔야지만이 달성할 수 있다 해서 백 명을 지금 목표로 정해놨다고 합니다.
예.
개안 수술 백인 프로젝트라고 이렇게 표현하고 있고요. 그래서 이제 금액을 보니까 좀 의사들이 좀 재능 기부도 좀 해준다 그러고요. 눈 하나에 삼십만 원씩, 그러니까 육십만 원 정도면 이제 한 명을 개안을 할 수 있는 그 정도라고 해서 좀 다른 사람도 좀 할 수 있으면 좋겠다라고 하는데, 저도 방송에서도 거짓말하면 안 되는데 <laughs> 좀 한, 뭐, 많이는 못 하고요. 저는 뭐 많이는 못 하고 한번 하고 싶다는 생각이 좀 듭니다.
예.
너무나 고맙고 감사하다는 생각이 드네요.
예. 지금 방송 보시는 이제 권영찬 씨가 박지훈 변호사에게 이제 전화할 겁니다.
전화하려나요?
같이.
아, 개인적으로 좀 알긴 아는데 전화 올까 봐 좀 그렇긴 한데.
<laughs> 예.
예.
<laughs> 약속을 하셨으니까 또, 또 의미 있는 이런 봉사활동에 함께한다라는 것 자체가 뜻깊은 일이죠.
네.
어, 이런 일을 이제 처음에 시작하기가 어렵지만 이렇게 하는 분들 보면은 계속해서 이어가는 거고 그것이 자기 어떤 책무이면서 음. 어떤 소, 소임이라고 할까요? 그런 의식을 갖고 있는 것 같아요.
그렇죠. 권영찬 씨도 뭐 이건 선행 중독이라는 표현이 맞을 것 같은데요.
예.
뭐 삼십만 원, 육십만 원, 뭐 크다면 크고 작다면 작은 돈인데 이 돈이 누군가에게는 앞을 볼 수 있는데 굉장히 중요한 돈이다라는 생각을 하니까 아, 계속해서 해오던 일을 멈출 수가 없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이게 여기에 관심을 갖다 보니까 최근에 뭐 이슈가 되고 있는 한부모 가정이라든지 또 다문화 가정이라든지 미혼모 가정이라든지 다양한 관심이 생겼고 해외에 있는 아이들을 돕는 후원도 최근에 시작을 했다고 해요. 그 한 달에 내가 아끼는 몇만 원이 누군가에게는 한 달치 생활비 또 한 달치 교육비가 된다는 생각을 하면 쉽게 끊을 수가 없다면서 앞으로도 꾸준히 이어가겠다라는 말씀도 남겼습니다.
예. 또 이렇게 이제 후원할 때 특히 이제 아내가 적극적으로 좀 지원해줘야 이렇게 뭔 일을 할 때 힘을 받는 거 아니에요?
네. 아, 그렇죠. 이게 아무리 좋은 일이라도 아내가 반대하는데 하다 보면 이것 때문에 이혼도 합니다.
<laughs> 예. 예.
잘못하면.
<laughs> 예.
아무리 선행을 하려고 그래도. 권영찬 씨도 처음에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아내한테 아무리 좋은 일을 하더라도 반드시 허락을 받아야 되는데 아내가 처음에 이제 이런 어, 선행을 하려고 하니까 아, 당신이 더 잘하지 뭘 그렇게 계속 하려고 그러냐 라고 얘기를 하셨다가 이제 지금은 충분히 좋은 거 알고 이게 어디 가서 술 마시고 놀러 다니는 거 아니니까 그런데 돈 쓰는 거 아니니까 요즘은 흔쾌히 어, 지원하는 게 동의를 해준다고 그러고 얘기를 하고 계시네요.
예. 이 계기가 이제 그 두 아들, 어렵게 난 아들을 음. 통해서 이런 선행을 하게 됐다라고 하는데 아들 키우면서 또 아들 두 아들에게 뭐 배우는 게 <laughs> 많다고. 사실 아들 키우면서 자식들 키우면서 자식들의 모습을 통해 나를 또 반추해보고 성찰하게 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지금 아, 아이가 지금 둘 있잖아요.
예.
아홉 살하고 둘째 여섯 살인데 이제 둘째는 아직 이제 이 선행의 의미 같은 걸 잘 모르니까 이 첫째 아들한테 이 개안 수술 같은 걸 도와주는 과정을 이렇게 쭉 설명을 해주면 굉장히 귀 기울여서 잘 듣는데요.
예.
근데 우리가 보통 지금 아마 시청자분들 중에서도 뜨끔하신 분들 좀 있을 텐데 그냥 아무것도 안 하고 야, 너는 정말 착하게 살아야 돼. 그렇게 말만 하면 아이가 착하게 안 산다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아, 내가 이런 선행을 하니까 아이도 이걸 귀 기울여 듣고 이 아이도 장차 그렇게 할 수 있구나.
<laughs>
이 아이를 보면서 지금 그런 내용들을 많이 배우고 있다고 하는데요. 정말 참 좋은 일 많이 하시네요.
우리 사건반장 하면 일 번부터 오 번까지 참 힘들죠. 슬프고 <laughs> 나쁜 내용들 많이 나오는데 육 번을 하면서 미담 얘기를 들으면서 저희도 이제 얘기를 하면서 훈훈하고 기분이 좋아집니다.
예.
저도 이제 아까 뭐 방송 얘기를 했기 때문에 아이들을 통해서 좀 하고 싶어요. 아이들한테 지금 백성문 변호사 정확한 얘기를 한 것 같아요.
예, 예.
아이들한테 착한 일하라 좋은 일하라 말하지 말고 네가 이걸 하면 누가 눈을 뜰 수 있다. 네가 모은 거 아빠랑 같이 하자. 아이들 돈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저는.
예, 예.
네, 제가 지켜보겠습니다. <laughs>
<laughs> 우리가 이제 그런 얘기를 하잖아요. 뭐 세상에 꼭 필요한 빛과 소금이 되겠습니다. 이런 얘기 하는데 빛과 소금이라고 하는 때 지금 보면 진정한 새 빛, 세상에 어떤 볼 수 있는 눈을 줬다라고 하는 것이 얼마나 큰 일입니까? 권영찬 씨 참 대단하다는 생각이 좀 들고 두 아이를 통해서 또 아빠의 어떤 모습을 볼 때 아이들도 잘 클 거라는 생각이 좀 들어서 가슴 훈훈한 사연이었습니다.
네.
오늘 이 사건을 끝으로 인사를 나누겠습니다.